미래의 자동차로 가면 어떤 게 떠오르시나요? 하늘을 날거나 가솔린, 디젤이 아닌 전기로만 주행하는 자동차를 흔히 생각하실 겁니다. 그런데 전기자동차는 사실 내연기관 자동차보다 먼저 개발되었습니다. 최초의 전기자동차는 무려 천팔백삼십오 년 네덜란드에서 시작되었습니다. 반면 가솔린으로 달리는 자동차는 오십 년이 지난 천팔백팔십오 년 우리에게 익숙한 마이바흐와 다임러에 의해 개발되었죠. 심지어 가솔린 자동차보다 먼저 개발된 전기차는 천팔백구십구 년부터 천구백 년까지 가솔린 자동차보다 판매량이 월등히 높았습니다. 그 이유는 가솔린 차량은 속도에 맞춰 기어를 변속해야 했고 소음과 냄새 그리고 진동 역시 심각했죠. 반면 전기차의 경우 지금과 마찬가지로 조용하고 진동이 별로 없었습니다. 거기에 변속까지 해야 하는 불편함 역시 적었죠. 물론 전기차는 당시 기술의 한계로 인해 최고속도 삼십이 킬로미터 퍼 아워에 불과한 거북이 자동차였죠. 하지만 편리함과 조용함 때문에 당시 상류층 및 여성 운전자들에게 많은 인기를 끌면서 마담차라는 별명까지 얻으며 성행했는데요. 이런 전기차의 최대 소비시장은 바로 미국이었죠. 이렇게 상류층이 주로 애용했던 전기차는 값비싼 재료까지 사용하게 되면서 당시 약 천칠백 달러까지 가격이 천청부지로 올라갔습니다. 반면 가솔린 자동차는 대량 생산 시설까지 만들어지면서 차량의 가격이 오백에서 천 달러까지 저렴해졌죠. 그런데 이렇게 인기가 높았던 전기차가 순식간에 자취를 감추는 일이 생깁니다. 바로 미국 텍사스에서 원유가 발견된 것이죠. 새롭게 발견된 원유는 가솔린 가격의 하락으로 이어졌고, 거기에 대량 생산으로 인해 차량 가격까지 떨어진 가솔린 자동차가 전기 자동차의 판매량을 추월하게 됩니다. 이후에는 현재와 마찬가지로 배터리의 무게, 충전 시간 등 기술적 한계로 인해 전기자동차는 자동차 시장에서 점차 사라져갔죠. 물론 현재의 전기자동차는 초기에 비해 많이 줄어든 충전 시간, 그리고 무게 대비 늘어난 효율, 무엇보다 현재 이슈되고 있는 환경 문제로 인해 우리 곁으로 다시 돌아오려고 하고 있습니다. 내연기관 자동차의 편리함에 비해 아직도 개선해야 할 문제점이 상당히 많이 있지만 그리 오래지 않아서 가솔린, 디젤 차량만큼 도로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자동차가 되는 날이 머지 않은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피플맨 길이었습니다.